어, 여보세요?
네, 회장님. 저 윤정환입니다.
어, 그래, 정훈아.
저 지금 회사 왔는데 혹시 잠깐 좀 뵐 수 있을까요?
회사에?
네, 드릴 말씀도 있고 뵙고 전해드리고 싶은 것도 좀 있어서요.
어, 그래. 아, 그럼 회장실에 올라가 있을래? 내가 금방 갈 테니까.
회장실로 가 있을게요. 네.
앉아서 기다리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김은애 씨로 추정되는 사람들 명단입니다.
김은혜?
어? 액자가 떨어져 있네?